자, 그러니까 자, 첫 번째 아이디어로 들어왔어요. 89번입니다. 89번에 지금 y는 x 세제곱이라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의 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k라고 되어 있어. 근데 얘가 지금 점이 0, 마이너스 4라고 되어 있고요. 하나 또 다른 점이 4, 0이라 되는데 이걸 이은 선분 AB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 그래서 처음에 찡이 이야기하기로는 약간 이렇게 생각해보고 싶네. 직선 AB를 생각을 해보고 싶었어. 맞니? 직선 AB라 생각한다면 기울기가 어떻게 돼? X가 4만큼 증가할 때 Y가 지금 4만큼 증가하는 거죠. 맞지? 그래서 아마 분명히 X 빼기 4라고 하는 직선이 만들어지나 봐. 맞니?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근데 중요한 건 있잖아. 얘하고 얘에서 이제 내가 이 상황을 고려해서 고민한다고 친다면 분명히 선분 x 빼기 4라고 하는 그 직선 위에 있을 거지만 정확히 따진다면 약간 그런 느낌일 거야. 만나는 부분이 어디서 만난다? 0에서부터 4라는 범위 안에서만 만나는 걸 논의해야 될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고민할 건 이거겠지. 자, 얘가 있는데 맞니? 얘가 이제 방정식 해석할 건 이렇게 생각하고 싶은 거야. 이 방정식을 고민하고 싶은데 중요한 거는 저기 선분과 두 점에서 만난다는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됐다고 쳤을 때 어디 있는 구간? 닫힌 구간 0에서부터 4라는 범위상에서 실근이 몇 개 있다? 서다실이 몇 개 있다 한다? 두 개 있도록 해석을 해서 문제를 풀어달라라고 접근했으면 좋겠어. 차라리 만약에 푼다고 친다면 여기까지 됐지? 그럼 이제 나는 증감 판단하고 싶은데 넘겨서 생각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좀 고민해도 되겠나? 이런 느낌은 들어오게 될 것 같고요. 나였으면 이렇게 적었을 것 같아. 그러면은 저기서 아무리 봐도 이런 느낌까지 들어오잖아. 여기 위치 어디야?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문제 되는 건 없었지? 근데 그 아이가 지금 0에서부터 4라고 돼 있죠. 0에서부터 4라는 범위상에서 만나려면은 k-4라고 하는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능해? 얘가 마이너스 4보다는 큰 값을 가져서 이렇게 지나가야 돼, 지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두 개 생겨야 돼, 지금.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렇게 되는데 언제까지 가야 되는 거야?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은 형태로 정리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줄게. 그러면은 0에서부터 k의 범위가 몇이야, 지금? 이렇게 나와서 4개 나오나 봐.
4, 3, 2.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지?
찐 있었다고?
왜? 계속 뭐라고?
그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사이에 있는 거는 서로 다른 두 개가 아니야. 세 개 아니야.
하나, 둘. 0에서부터 4잖아.
아, 저거 말하는 거구나.
0에서부터 4까지잖아. 저기 끝에 건 아니잖아요. 답 맞아? 나 답 몰라.
똑같은 저거 똑같이.
답 10이야? 어. 자, 이렇게 푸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나는 갑자기 그때 여기서 무슨 생각을 하고 싶었냐면 이런 생각을 살짝 하고 싶었어. 저기 있는 애가 봐봐. 그러니까 생각은 여러 가지 방식대로 해도 상관없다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 애가 있는데, 그러니까 방정식에 대한 해석이 되게 중요하다는 관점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하고 그거를 정리해서 이렇게 두면 이제부터 증감인 거야. 맞니? 봐봐. 자, 첫 번째. 내가 말하는 이 첫 번째 풀이는 증감풀이야. 그냥 간단하게 방정식 한쪽 다 정리해서 함수 x에 대한 식으로 세울 거고 옆에 있는 애가 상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해봤자 x가 변함에 따라서 왼쪽은 변하지 않잖아. 상수니까. 무슨 말이겠니? 그러니까 오른쪽 아이의 증감 판단만 고려하게 되면 나는 모든 걸 계산할 수 있어. 이게 증감 판단으로 해석해서 문제 푸는 제일 기초적인 관점에서 생각하면 좋겠고요. 그럼 이제 다른 관점에서 생각하면 약간 이런 거야. 진짜 말 그대로 이런 거거든. 저 선분과 만나는 걸 조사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지. 얘를 봤는데 AB가 직선이 이렇게 딱 만들어진 게 보여. 그래서 나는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게 하나가 보였어. 여기 보이니? 얘가 몇이면은 x 빼기 4라는 제 선이 있어. 근데 얘가 0에서부터 4라는 범위상에서 선분이 만들어져 있을 거야. 근데 문제는 이 직선 잘 봐. 이 직선 내가 이렇게 생각해도 될까? 쟤를 이렇게 묶어냈다고 생각한다면 무슨 느낌이야? X 빼기 k라고 하는 값에서, 맞니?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X 빼기 k라는 값에서부터 분명히 이렇게 된 상황 만들어질 거야. 아, 미안해. 잘못했다. 요렇게는 그래프 개형이라는 걸 내가 예상할 수 있어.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여기까지 충분히 천천히 여기까지 들어왔어? 그럼 이제 고민하고 싶은 거니까? 그래서 내가 고민하고 싶은 거 이거였어. 밑에 있는 요 직선 뭐야? 요 직선 어떻게 구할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갭차가 얼마큼 나? 얘가 갭이 몇이지? 얘 요거만 알면 되는데? 그렇지, 얘 4지. 거리곱이잖아, 똑같이. 여기야. 요거 이야기한 건 똑같잖아. 맞지? 여기까지 해야 되겠니? 그래서 얘가 4가 나면 여기 위치가 뭐가 나와? X 빼기 K에 빼기 4라고 만들어질 거야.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이제 이거야. 여기 있는 마이너스 4라고 하는 애가 있지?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들어가겠지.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없어. 이거는 그래프 개형을 본 거야. 두 개의 그래프를 동시에 판다는 생각이야. 왜? 기울기가 같으니까 해봤자 그냥 그 사이로 지나가는 평행선이라는 관점을 생각해도 무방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보자마자 다르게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거야. 무슨 말인지 되시겠지? 해봤자 계산은 똑같은 건데 뉘앙스가 달라. 그래서 두 가지 다 해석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저거랑 동일하게 만들어질걸? 무슨 말인지 되시겠지? 진행이 됐냐?